자, 소변으로 영 점 구 퍼센트가 나오는데 내가 소변을 하루에 일 리터를 놓는다 그러면 영 점 구 퍼센트가 되려면은 빠져나오는 소금이 구 그램 정도가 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은 구 그램을 먹고 있냐? 하루에 일일 일식 소식한다고 치고 자기가 먹는 음식물에다가 구 그램을 다 집어넣어 갖고 먹으면 짤까요? 싱거울까요? 이게 너무 짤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두 끼를 먹어봅시다. 예, 두 끼를 먹으면 이제 한 끼당 사 점 오 그램씩 먹으면 되는 거니까 구 그램은 어느 정도 되겠죠? 근데 세 끼를 먹어봅시다. 그러면 이제 좀 더 퍼뜨려서 먹을 수 있으니까 좀 더 덜 짜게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 때문에 음식 양이 적으면 소식을 해버리게 되면 짜서 소금을 못 먹기 때문에 충분한 양의 소금을 섭취하기가 어렵게 되고요. 이것으로 인해서 소변으로 나오는 소금의 양이 줄어든다는 거죠. 아까 영 점 구 퍼센트가 안 될 가능성이 많다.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. 식사량이 적으면 소금량을 줄일 수밖에 없고 소금량을 적게 먹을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몸속에 소금이 지금 줄고 있다. 양이 줄고 있다. 이제 내 몸에 충분하게 있느냐 이거 확인하는 방법. 소변을 받아서 염도계를 담궈서 몇 퍼센트가 나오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이거를 하루에도 여러 번, 뭐 일주일 내내 여러 번 계속 수시로 가끔 하고 싶을 때 찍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영 점 구 퍼센트보다 자꾸 아래로 나온다. 그러면 부족한 겁니다. 자, 골자적인 이야기는 뭐냐면 내 몸에서 소금이 얼마나 빠져나가야 되느냐 매일매일. 그걸 결정하는 방법, 결정하는 그 양은 무엇을 기준으로 하느냐면 내 몸속의 소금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라면 내 몸에서 빠져나오는 수분 속에 들어있는 소금 농도도 영 점 구 퍼센트가 돼야 된다. 자, 이렇다면 내 몸에서 소변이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빠져나가는 소금의 양이 결정이 된다.